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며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 말씀을 통하여서 전반부의 웃시야 왕에서 히스기야 시대까지 선민이라고 선택받았던 유다 땅의 심판과 멸망 그리고 회복의 그 약속을 다루어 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유다뿐만 아니라 열방에 대한 역사적인 심판과 종말론적 구원을 말씀하셨는데요. 그 중에 여호와를 배반한 선민 유다를 향한 심판과 회복을 기록하였던 그 말씀을 살펴보면서 유다 자손과 10대 열방의 심판을 기록하는 본문에서 예레미야와 에스겔에서도 나타난 예언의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나라와 세계 역사를 친히 주관하시는 절대 주권자 되심을 우리 인생이 의뢰할 되심으로 우리의 인생은 그분만을 의뢰하고 그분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시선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동시에 죄로 오염되어서 죄가 가득한 이 세상에 메시아를 통한 구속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목적으로 기록되어진 이 말씀에서 완전한 메시아 왕국의 도래에 앞서 악한 세상에 필연적으로 심판하시는 것을 강조하셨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 유다 땅을 심판하는 데에 사용되어졌던 도구, 그 도구로 사용되어졌던 그 바벨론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셨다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심판을 위한 여호와 하나님의 군대가 그렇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먼저 1절에서 5절 말씀은 바벨론 심판을 시작하는 말과 바벨론을 심판하기 위한 여호와의 군대를 소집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어지는 6절에서 8절 말씀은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날 도래와 임박한 여호와의 심판으로 인해 바벨론 사람들이 겪을 공포를 말씀하심으로 인해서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그 진노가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시며 진정한 신이시며 역사의 절대 주권자 되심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 세상 가운데 땅이 있으라 말씀하셨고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고 바다를 내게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강대국이었던 그 바벨론을 집어삼키시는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은 모든 역사의 절대 주권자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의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유다 주변 국가들 그 10개의 나라에 대한 예언 가운데 바벨론에 관한 예언이 가장 먼저 나오게 되는데, 이것은 바벨론이 어떠한 임무 가운데 있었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바벨론은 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그 백성들을 멸망시키는 데에, 그들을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는 데에 도구로 사용되어졌던 나라였습니다. 그렇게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이 말씀이 주어진 시기인데요. 바벨론의 역사의 무대에서 본격적으로 등장한 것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함락시킨 BC 612년 이후부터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이 모습은요, 바벨론이 니느웨를 함락하기 이전에 그 모습이었고, 이사야 선지자가 사후 100년이 지난 후에 바벨론이 심판을 당하게 되는데, 100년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심판을 예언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요나서의 그 말씀을 살펴본다라면, 요나는 니느웨 땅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처음에는 니느웨 땅에 들어가기를 싫어했습니다. 그 땅에는 당연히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임하여야 된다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올라탔는데요, 그의 인생의 삶 가운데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의 그 행동이라고는 도무지 발견할 수 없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니느웨 땅에 하나님께서 전하셨던 그 말씀을 들었던 그 니느웨 땅의 백성들이 어떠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바로 왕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과 종들에게 이르기까지, 동물들에 이르기까지 일제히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진실한 회개의 모습으로 나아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의 그 심판과 진노를 거두어 들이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사야가 아직 생존해 있는데 사후 100년 뒤에 있어질 그 바벨론 나라의 멸망 심판을 말씀하고 계셨을까요? 바벨론으로 하여금 그가 어떠한 모습 가운데 세워져야 하는지 말씀하시고자 하는 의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바벨론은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셨기에 그가 유다 땅을 정복하는 그런 자리에 세워졌던 것입니다. 앗수르의 속국 가운데 있었을 때에는 바벨론은 가장 연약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앗수르를 집어삼키고 남유다를 집어삼키면서 점점 강대국이 되어졌던 그 바벨론, 그 바벨론을 우리가 어떻게 보아야 할 것인가? 성경에서는 그 바벨론을 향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7장 5절 말씀에 보시면 그 바벨론을 향하여 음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녀라고 부를 만큼 악한 나라가 되어진 바벨론, 특히 바벨론은 그들의 교만은 엄청났는데요. 어떻게까지 교만했을까요? 이사야 47장 8절 말씀에 보시면 바벨론은 스스로 이렇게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망각해버리는데 이 세상에 자신뿐이라는 것입니다. 내 주먹을 믿지 누구를 의지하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이 바벨론 가운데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바벨론이 자신의 힘만 믿고 교만하여 자신을 하나님처럼 여겨왔는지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이사야 14장 12절에서 14절 말씀에서도 자세하게 묘사되어지고 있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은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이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창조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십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은 피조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놓치지 않으셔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그 완악함, 그 배역함은 오늘 본문 속에 바벨론이 그대로 닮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따먹게 하기 위하여서 그에게 찾아왔던 그 뱀의 속삭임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처럼 되어서 너희로 하여금 선과 악을 구분할 것을 금하시게 하시기 위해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다라고 하시며, 하나님을 마치 째째한 하나님으로 묘사하였던 그 사단의 그 속삭임, 그 속삭임이 마치 바벨론의 그 왕국을 이루었던 그 교만함으로 그대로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라고 말씀하면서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라고 표현하는 이 바벨론의 완악함, 어떻게 보십니까? 자신의 힘만 믿고 교만의 최고의 경지에 이른 바벨론을 하나님은 심판하여 멸망시켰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도 결단코 용서치 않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 그는요 처음에 굉장히 겸손의 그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버지의 그 암나귀를 찾기 위해서 나아갔던 그 사울 왕에게 사무엘은 그에게 하나님의 그 기름 뿔병을 쏟아 부어 이스라엘의 통치자 왕으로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가 아말렉과의 그 전쟁에서 어떠한 일을 벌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었던 그 말씀은 아말렉에 있는 모든 주민과 모든 동물들을 다 진멸하고 그냥 맨몸으로 다시 돌아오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는요, 자신의 그 성전가를 백성들로 하여금 함께 칭송받고 함께 영광 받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받으셔야 하는 그 영광을 가로채고 말았습니다. 동물 우는 소리가 들려지게 되어집니다. 사무엘은 이 소리가 무슨 소리냐라고 이야기하였을 때에 자신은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 판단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것이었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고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판단하여 결정하였고 그래서 이 동물들을 내가 끌고 왔습니다라고 고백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젖먹고 아롱진 그런 건강한 그 양떼들을 몰고 왔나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시며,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나도 너를 버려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언제 어디서라도 우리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내가 완전히 완강하고 내가 완전히 완전하다라고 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늘 언제나 자각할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계속되어진 그 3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나라, 그 강대국, 그 왕성하였던 그 바벨론을 심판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는 어떤 자들일까요? 바로 바벨론을 심판하는 데에 사용되었던 메대 바사였습니다. 페르시아였습니다. 그 나라를 다스렸던 고레스 왕이었습니다. 고레스 왕을 통하여서, 메대 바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바벨론을 완전하게 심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고레스라고 하는 그 인물을 살펴본다라면 이사야 45장 1절 말씀에 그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기름 부어 세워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역에 합당하게 설 수 있도록, 훌륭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고레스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교만한 바벨론을 심판할 뿐만 아니라 선민 유다를 회복하는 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의 도구로서 훌륭하게 임무를 수행하였던 고레스와 메대 바사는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축복받는 민족이 되었을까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고레스는 분명 하나님의 도구로 그 역할을 잘 수행함으로 축복을 받아 영화를 누릴 수 있었음에도 고레스의 후계자들은 선민이 완전히 회복하기까지도 많은 도움을 주었으나 고레스와 그 나라 바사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 나중에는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필하였던 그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던 그 사도 바울, 우리는 사도 바울의 그 말씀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하게 사용되어졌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아름답게 사용되어졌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훌륭하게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당할 수 있음을 말씀하는데요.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의 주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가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은 내 몸을 쳐 주님의 말씀 앞에 복종하는 그런 삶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내 주장이, 내 생각이, 내 삶이 살아 움직이게 된다면 우리는 결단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그 말씀 앞에 순종의 삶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하신 그 삶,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아름다운 삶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내가 날마다 날마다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킴으로 인하여서 내가 받은 그 구원의 그 은혜에서, 구원의 그 감격에서 버려짐을 당할까 두려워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믿음의 아들이었던 디모데를 향하여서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당부의 말을 남기고 있는데요. 디모데전서 6장 20절과 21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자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21절 말씀에 오시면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 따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뭐에서 벗어났다고요? 믿음에서 벗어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향한 그 믿음에서 벗어난 자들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에서 벗어난 자들과 같이 행하지 말고 너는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에 반론함을 피함으로 인하여서 사도 바울로부터 부탁함을 받은 그 진실함과 온전함, 그 거룩함을 지키기 위하여서 그렇게 삶을 살아가라라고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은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사역하면서 하나님 앞에 항상 근신하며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언제든 교만을 물리치고 겸손을 지키며 우리의 중심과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날마다 점검하는 그런 삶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내 선한 양심과 믿음을 지키고 이를 위해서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처복종시키는 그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나라가 회복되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도 먹어도 마셔도 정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믿음의 거룩한 발걸음이 옮겨질 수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든 신의 권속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오늘 본문 6절에서 8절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벨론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겪을 그 공포를 기록하는데요. 그야말로 공포의 그 두려움, 초조함, 근심에 사로잡혀 어찌할 줄 모르는 비극적인 형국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예언할 당시 바벨론은 근동 지역에서 보잘것없는 약소국이었지만 이후 타락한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기 위한 도구로 세워진 바벨론은 매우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당하게 될 고통, 두려움은요, 7절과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7절 8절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손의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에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아멘. 무엇입니까? 그들의 인생의 삶에 그렇게 강대국이었고 많은 사람들을 짓눌렀고 많은 사람들을 빵틀에 놓여진 그 밀가루 반죽과 같이 짓눌러 되었던 그 바벨론, 그런 강대국이었던 그들이 그들의 팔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들의 손에 힘이 풀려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접하고요. 그리고 수술을 하고 했지만은 정말로 그때 그 당시에 정말 끔찍했습니다. 이 오른손으로 많이 사용했는데 오른손에 종이컵 하나, 물을 담은 종이컵 하나 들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종이컵이 떨어지는 그 모습을 경험하면서 아, 정말 이렇게 힘이 빠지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강대국이었던 그 바벨론, 자신들의 그 팔에 그 손에 힘이 풀려지고 그들의 마음이 녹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는 괴로움과 슬픔이 가득할 뿐만 아니라 해산이 임박한 그 여인처럼 고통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강한 자, 가장 완고한 자, 가장 굳건한 자들이 가장 약하고 가장 초라하고 가장 비참한 자로 전락해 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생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지만 결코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볼 때 바벨론과 군사들의 국력이 가장 강력해 보였다 할지라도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더욱 강하신 분, 절대 주권을 가지시고 권력을 가지신 여호와 하나님이 행하시기 때문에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작정하셨고 말씀하셨고 일하시면서 아무리 강한 자도 아무리 능력 있는 자도 극히 나약한 자, 완전히 무능력한 자가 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왜 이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전달하고 있을까요? 물론 하나님의 강하신 능력을 전달하기 위함이기도 하겠지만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세상 속에서 그 어떤 것도 누구도 두려워하고 의지할 자가 아니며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뿐임을 밝혀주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얼마만큼이나 하나님을 의식하고 삶을 살아가십니까? 내가 아침에 일찍 아침에 깨고 저녁에 눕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되다라고 고백하였던 그 고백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기억함으로 하나님 아닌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말고 담대히 의의 길을 행함으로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광활한 능력의 위대함을 나타내는 한 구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말입니다. 나훔서 1장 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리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아멘. 하나님의 그 능력, 하나님의 그 위대함, 그것은 우리의 생각, 인간의 그 방법이나 경험으로, 지식으로 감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모습 가운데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교만하고 패역한 유다를 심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선택하였던 도구로 사용되어졌던 그 바벨론. 하지만 그 바벨론이 결국 심판받은 이유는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교만하며 패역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되시고 그들의 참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고 하나님이 계셔야 하는 그 왕의 그 자리에 자신의 자리를 등극해 올려뒀고 그것을 의시되려고 했던 그 교만함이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의 그런 모습으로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변함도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 한결같은 공의와 진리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언제 어디서라도 두려워해야 할 분임을 자각하시고 교만함으로 행하지 마시고 겸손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행하는 그런 삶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 시간에도 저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선택하여 불러주신다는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청지기라고 하는 그 사명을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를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께서 나의 영원한 주인 되심을 하나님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인 되신 그 주님 앞에 언젠가 결산할 때가 있음을 늘 자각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승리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정말로 바벨론과 같이 완악하고 패역하고 교만하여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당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들 안에 있는 모든 교만의 쓴뿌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로 뽑혀지게 하시고 사라지게 하시고 녹아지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겸손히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해 나갈 수 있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일상의 모든 삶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될 수 있는, 하나님 정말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며 함이라 말씀하셨으며, 하나님 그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심을 온 세상 온 열방 가운데 선포케 하여 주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입술과 우리의 모든 발걸음과 우리의 모든 펼쳐지는 그 손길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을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신의교회가 하나님 정말 11명의 주의 군사들을 몽골 땅에 보내었습니다. 하나님 보낸 후에 우리가 기도의 무릎으로 보내는 선교사로 하나님 정말로 기도의 미사일을 장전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의 일을 하나님 바라보고 목도하고 함께 감사하며 함께 주님의 성을 찬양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땅 가운데 역사하실 그 하나님, 하나님 정말로 안전하게 어떠한 위기가 어떠한 어려움이 당치 않도록 하나님 주님들 언제나 눈동자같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 그 대원들을 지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돌아오는 그때에는 하나님 기쁨의 환희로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의 승전가를 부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11명의 선교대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땅 가운데 있는 모든 어둠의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주 예수를 믿어 하나님 정말로 구원함 받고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누리며 나갈 수 있는 거룩한 몽골 땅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 일 앞에 우리 귀한 11명의 선교대원들을 사용하여 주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함을 드립니다. 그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올려드려지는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거룩하고 흠없는 제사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든 심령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